여기는 태국입니다. 그런데 옷을 이제 겨울옷을 입습니다. <laughs> 비가 오면 어?
อ้าวก็ฝนมัน ตก อ่ะ ขับรถน่าจะหนาวอ่ะ
비가 오면 춥습니다. 이 겨울 파카를 왜 입습니까? 아, 나 탐마이 탐, 나올라?
ขับรถมอเตอร์ไซค์มันเย็นมันหนาว
아, 오토바이를 타면 춥답니다. 저는 처음에 여기 와서 저 이해를 못했는데, 자빠지면 안 되니까 이거 얇은 거 이런 것도 입어야 되고, 또 이제 비가 오면 춥습니다. 그래서 이제 와, 이거 솜이 <laughs> 이빠이 들어갔습니다. <laughs> 솜이 이빠이 들어갔다. 그 오늘 저희가 산 거는 이제 저 뭐고 바나나 구아이토하고 양말을 왜 벗었나? <laughs> 양말을 왜 벗었습니까? 추운데 양말을 왜 벗었습니까? 미리 탐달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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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리니 뭐라 씨부산노 그랍니다. 아침부터 미친나 이래. 미리 관심도 없다. 아유, 죽겠다.
오빠ไปนู่นน่ะ
사디카.
ไปซื้อโค้กไหม
사디카. 사디카. <laughs> 야, 이봐. 야, 그 카메라를 찍어 그러노.
ไปไป
<laughs> 어디 가노? 알았다, 알았다. 오빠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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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두목 왔습니다. 두목이 다 쫓아냈습니다. 저기 저한테 욕하는 놈입니다. 중간 지금 센터에 있는 저 놈이 다 쫓아냅니다. 곰돌이가 피곤했는지 오늘 엎어져 잡니다. 어제 저 걸렸었는데 너가 그거 못 알아보는데 그거 뭐하는데 이거 타마라 파이 타마 그 이거 구덩이 파는데 그거 못 들어가, 못 때문에 들어가는데.
ทำอะไร เกาหลี
니 어.
ถามว่าหลงลุงไปเล่นอะไร
그거 뭐 하는데 타박했고. 아, 미치겠다, 얘들. 정말 웃기다.
เอาสาวใส่ ใส่
그거 뭐하러 갔는데. 아씨. <laughs> 아니, 어제 벌레들이 막 날아들더만 날개 다 떼고 갔습니다. 날개만 남겨두고 어디로 간지 모르겠네. 얘들 정말 웃긴 애들이네. 와, 이 날개 보세요. 날개만 다 떨어놓고 이거 한 400~500마리 되겠는데 날개만 다 뜯어놓고 갔습니다. 이상한 애들이네. 날개 쳐 떼고 어디 갔었고? 아, 무에타이 합니다. 무에타이. 열라 뽕따. <laughs> 열라 뽕따입니다. 열라 뽕따. 아. 오호, 반칙이다. 그건 하면 안 된다. 그거는 하면 안 된다. 자, 무에타이. 자, 무에타이. 땡땡땡땡땡땡땡땡땡. 땡땡땡땡땡땡땡. 땡땡땡땡땡땡. 약을 막 올립니다. 약을 막 올립니다. 잡혔습니다. 머리만. <laughs>
มวยไทยต่อ
짜보면 안 되지. 짜 매다인데.
มวยไทยเอามวยไทย
엄마나 아나 똑같아, 똑같아. 약발을.
เอามวยไทยเอามวยไทย
몸이 무거워서 못 따라갑니다. <laughs> 몸이 무거워서 <laughs> 말로 약발을 살살 올리면서 약발을. 아, 몸이 무거워서 빨리 못 움직여. 오, 잡았다. 오. <laughs> 또 <laughs> 잡히다. 뭐라 카노? 뭐라 카노? 때리지도 못하고 아이고 씨 그냥 아유 아유만 해. <laughs> 그거 뭐. 재미없다. 셋. 까불다가 밀어갖고 자빠졌습니다. 오, 이거 몽둥이를 또 줍니다. 뭐라 뭐라 합니다. 자, 뭐 셋이가? 저 뭐라 씹사 뭐라 뭐라 엄마는 애 똑같다고 그런 얘기하는 건가 저가. <laughs> 멍때가 뭔데? 와, 몽띠 들고 갑니다. <laughs> 저 엄마란 게 저거 싸움 부추기고 이란다. 와, 미치겠다. 이 몽디 들고 이거는 <laughs> 잼블로이가 뭔데? 와, 개그 콘서트, 개그 콘서트. 니 까이 짭 할 수 있나? 짭다 말?
จับได้
해봐라. <laughs> 야, 씨야, 야, 야, 잡으라도 닭을 안 잡고, 씨, 이거, 야, 수도꼭지를 터잡고도 미친. <laughs> 진짜, 와, 진짜 저 도움, 인생이 도움 안 된다. 야, <laughs> 아, 니 정말 웃긴다. 야, 진짜 닭은 못 잡고 이 수도꼭지 파이프를 터잡고 갖고 닭은 저만큼 도망갔다. 칸카하고 일 많은데 그 저 뭐고 하도 많은 그거를 그 중에 수도 파이프를 터주는, 아이고 참, 아이고 기가 똥을 찹니다. 기가 똥. 그나마 파이프 맞춰서 다행이지. 옆에 그 큰 항아리 그거 맞춰서 뭐 어쩔 뻔했노.
내 신발 깔렸다. <laughs> 내 신발 깔렸다. 내 신발 깔렸다. <laughs> 롱타오 깔렸다. 롱타오 깔렸다. <laughs> 와, 이제 한국 간다고 신발도 무시하고 이제 다 무시한다. <laughs> 어이구, 두 마리 올라탔습니다. 엄마 깜짝 놀랐습니다. 밑에 두 마리나 있고 위에 또 두 마리 저 또 서갖고, 야, 너 엄마 대다. 또 내려왔습니다. 아이고, 저 세 마리는 옆집에 있는 닭들인데 새로운 애들입니다. 저 주인이 밥을 안 줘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쳐다보기는 닭들아, 너지 가라. 새로 등장한 양아치 닭들입니다. 여기 집주인이 밥을 안 줘요. 밥을 안 줘서 이전에 깡패 닭들하고 또 틀립니다. 저는 이 집 사랑합니다. 이 집 락막입니다. 락막. 또콘 렁아이 여막막입니다. 미린이 렁아이 하나면 저기 그 세븐 <laughs> 세븐 20 15 <laughs> 세븐 20 15 렁아이하고 20 15 마이 렁아이 하면 팬이 렁아이 하고.
ของเวลา เรียกกันทะเลาะกัน เรียก ไม่เข้า กล้าเถียง กัน
오늘따라 살찌게 보이네. 별로 본 거 없는데. 거기 <laughs> 어머니 저 오빠분은 식사로 오셨습니다. 저기 저 식사하고 계시고.
ได้ของไปยังก่อน
아, 어머니 화났습니다.
เก็บสมุนให้เรียบร้อยเลยเร็วเดี๋ยวนี้
저는 방관자입니다.
นั่นอะไรเนี่ย
저는 여기서 제3자 입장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저는 간섭을 안 합니다. 괜히 이제 어줍저줍 간섭하면 <laughs> 저도 어머니한테 맞기 때문에 저는 가만히 있겠습니다. <laughs> 서럽습니다. 아니, 연필이, 연필, 이거 연필,
เวลานี่ อยากเก็บ ทิ้งแกนทิ้งตา
연필을 지가 챙겨야 되는데 그거를 제가 못 챙겨갖고 없어졌다고. 그래서 몽디가 맞았습니다.
วันนี้ยัง เรียนเก่ง
เดี๋ยวนี้เจ๊ใครเนี่ย
맞다. 미리 저거 깡패 차이 해야지 탄 비디오 다인데. 미리는 하체 노출을 너무 잘합니다. <laughs> 미치겠다 진짜. 아이고, 미치겠다. 아, 제가 딸이 없습니다. 그래서 부담스럽습니다. 자, 인터뷰하러 가겠습니다. 뭐 연마막 잽짜입니다. 잽짜가 너무 많이 울어갖고. 그걸 레오레오 갭해야지.
ยังเจอเล็บเนาะอันนั้นเล็บ เดียวไม่ใช่ ไหน
그 갭 안 하니까 그래 뛰나오고 그러지.
ไอ้ตังก็หายไปที่ละผ่านที่ปล่อย
저봐라 저봐. 저
มึงทำไมไม่ซื้อ
어머니가 젖병을 던졌습니다.
ตังหาย ไปทุกวัน ทำไมไม่ซื้อของใช้อุปกรณ์ฮะ
그래 투관. 저 우리 어머니는 무섭습니다.
ขนมกินแล้ว มึง ได้อะไร ไหม
무서 염마마 구하라서 야 염마마 구하 야 염마마 구하라서 저도 이거 폼 많이 대하면 오빠도 떼떼떼 해서 <laughs> 말을 합니다.
ทำไมมึง รีบกิน ก่อนแล้วมึงรีบเก็บ เลยไป แต่มึงจะโดน ตีไป
찡찡 웃었습니다. 옷으로 겁냅니다.
มันตีแรง
ไม่ดีโอไม่ดี
귀 때리는 거 아니다. 여기 때려야지. 아, 내가 갖고 오고 내가 맞고 아이고.
โอ้
걸렸다. 중간 갔던 띵똥 들어갑니다. 빨리 아, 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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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 했다. 아, 갔다.